아무도 없죠?
네.
아무도 없죠? 네.
왼쪽에 두 팀.
네, 저쪽에.
네.
애들 기어 올라오고. 갈까요, 이제?
이렇게.
자기장 오는데? 우!
7탐 좀 많으세요?
아, 7탄 좀 드릴게요. 저 너무 많아.
<laughs> 왜 이렇게 많이 들고 계세요?
아까 7탄 총 쓰고 있다가 바꿨어요.
아, 확인. 저거 딱 봐도 삼토바이.
저 3토바인가?
아니야, 아니야.
오토바이.
2토바이, 2토바이. 가다가 아니면 차 하나 찾아야 될 것 같은데? 밑으로 내려가야겠지?
내려오고 있어봐, 걸어서.
오케이.
근데 이쪽에 사람 떨어졌지 않나?
그러니까 그쪽에 사람 한 팀 떨어졌어.
있다.
조심조심.
저희보다 매생이님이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
여기서.
제가 여기 있을게요.
예.
맞아, 나 고라니야.
가는 길에 안 죽으셔야 되는데.
그러니까
안 죽죠, 안 죽죠, 안 죽죠.
여기 산 쪽으로 타야겠다.
뭔 소리 하는데 내려온나?
어, 차 구했어?
아니, 아니.
그럼 뭐 애들 어디서 쌌는데?
배달해 주셨어. 저는 여기 두 대.
야, 야!
오, 이 새끼 뭐해, 씨. 씨. <laughs>
씨.
가자. 뭐야.
빨리 타라, F, F!
안 읽지, 임마.
키도 모르면서 뭔 배그를 하려카노.
야이씨. 어? 방금 뭐가 렉 걸려서 안 먹혔어. 이상하게. 다리 아무도 없죠?
네.
네.
오케이.
아직까지는.
와우, 다리 끝에, 다리 끝에 있어요.
아, 존나 아파. 쏜다, 쏜다, 쏜다.
우리 근처에도 있다.
저 채 좀 채울게요. 아, 뚝배기 맞았어, 뚝배기.
저 다리 끝.
아, 씨.
집 안에는 없잖아. 아이고.
아우, 쉣. 얘 보급 먹었네.
뒤에 쏜다.
아이고.
나이스. 저 죽은 쪽에 길리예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확인. 아, 죄송합니다.
온다, 온다.
아, 야, 저 다리 끝에 하나 있고, 아, 분명 그래.
한 방.
제 삼뚝.
다리 끝에 한 방. 삼뚝. 아, 이거 조졌다.
매생이 이걸 맞아요.
네.
여기서 엎드리시면 안 맞거든요.
여기서 엎드리시면 안
빡세네.
아이고, 씨발. 에미사다, 에미사.
인사. 왼쪽 다리 위에 있어요. 저 다리 위에. 오른쪽에도.
바로 옆에도 있는데?
아, 다 붙었네, 벌써. 안 돼.